지난 26일 서울 중구의 한 컨벤션홀에서는 이른 아침부터 중요한 행사가 열렸는데요. 바로 제18회 한미동맹포럼입니다. 한미동맹포럼은 한미동맹재단과 주한미군 전우회가 함께 개최하는 행사인데요. 정재계 주요 인사 및 학계, 언론인뿐만 아니라 한미연합사, 유엔사, 주한미군사에 소속된 한국군과 미군 장병들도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It was a long journey.
But worth coming to see you.
Yes, absolutely.
Okay, come on, here we go. Ready?
저희 한미동맹 재단에서 여러 가지 행사를 하는데 오늘 그 포럼과 관련돼서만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1년에 한 대략 분기에 한 번 정도씩 대한민국에서 정치 또 행정 관료분들 또 군인들 중에 지도자급 분을 모셔서 한미동맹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질문을 받고 그분들의 생각을 들어보는 포럼을 해요. 지금까지 저희들이 17회에 걸쳐 했고 올해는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처음으로 서울시장님을 모시고 이런 포럼을 하게 된 겁니다.
이번 한미동맹포럼은 서울시와 함께 진행됐는데요. 특히 오세훈 서울시장의 강연이 예정돼 있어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렇다면 한미동맹의 발전 방향에 대한 다양한 논의가 이뤄지는 자리인 한미동맹포럼에서 서울시와 오세훈 시장의 역할이 중요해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북한의 수도인 평양은 휴전선으로부터 대략 200km가 떨어져 있어요. 근데 우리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은 휴전선으로부터 30, 40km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30, 40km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북한군의 그 포의 사정거리 내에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이만큼 수도 서울은 직접적인 북한군의 공격 그 범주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도권에는 대한민국 인구의 반이 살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시는 단순한 그러한 지방자치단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없을 만큼 아주 중요한 그런 안보적 비중을 갖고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서울시하고 이런 동맹 포럼을 하게 됐습니다.
대한민국 정치, 경제, 문화 중심지인 수도 서울. 하지만 휴전선과 거리가 가깝고 북한의 직접 사정권 안에 있기 때문에 서울의 안보는 곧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제18대 한미동맹
본격적인 포럼이 시작되고 먼저 한미 관계와 핵 문제 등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사안에 관한 오세훈 시장의 강연이 시작됐습니다.
그러면 오세훈 서울시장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 미국 대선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 이후에 이 자리에는 걱정이 많으신 분들도 꽤 되실 것 같습니다. 좀 그 한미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한국이 어떻게 이 트럼프 2기를 맞이해서 어떤 정책 마인드로 임해야 될지 생각이 복잡한 분들, 특히 전문가분들 이 자리에 많으시죠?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요 아주 중요한 타이밍에 대선 직후에 또 이 정말 무게 있는 포럼, 한미동맹 포럼에서 초대를 받게 됐습니다. 제가 평소 생각하는 한미관계, 또 안보, 또 핵, 그리고 2기를 맞이하는 트럼프 정부와의 관계 설정, 이런 거에 대해서 함께 공유하는 내용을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있는 이 포럼도 아마 이 6.25라는 전쟁이 바탕이 됐을 겁니다. 많은 유엔군이 한국전에서 사망을 했죠. 여기 전사자 숫자만 적어놨는데요. 유엔군 사망자가 4만 명이 좀 넘죠. 그 중에서 90% 이상이 미군이었습니다. 혈맹이죠. 흘린 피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동맹입니다. 이 동맹을 우리는 너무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 그런 관계를 계속해서 돈독하게 확고하게 가져가야 된다 하는 확신을 가진 분들이 아마 이 자리에 다 함께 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게티스버그의 연설을 한번 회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 순간에 이 게티스버그 연설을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이런 내용 때문입니다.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의 게티즈버그 연설은 미국 역사상 가장 많이 인용되는 연설이자 가장 위대한 연설로 손꼽히는데요. 살아남은 이들에게 남겨진 일은 이곳에서 싸운 이들의 끝나지 않은 일에 헌신하는 것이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희생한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그분들의 고귀한 뜻을 받들어서 계속 실현시켜 나가는 것이다 하는 취지의 연설이었죠. 젊은 시절에 저걸 공부하면서 참 깊게 뭔가 울림이 있는 그런 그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바로 이 연설의 핵심, 오래도록 고결하게 추진해온 끝나지 않은 일에 대한 헌신, 그걸 우리가 계속 지켜나가고 추구해 나가자 하는데, 그 전사자들, 이 6.25에서 보여줬던 그 가치는 뭘 지키기 위한 가치였나요? 네, 저는 한마디로 요약하면 자유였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인정하고 계십니다마는 한미 방위 조약 체결은 정말 기적과도 같은 일입니다. 사실 우리는 저걸 역사적으로 당연히 받아들이고 살아왔지만 당시에 미국 입장에서 보면 정말 택도 없는 일이죠.
예, 저희 국민소득 액수를 써놨는데 1인당 GDP가 100불이 안 되는 나라와 미국이 상호 방위를 <laughs> 도모한다. 우리가 생각해도 참 균형이 안 맞는 조약이면 분명한 사실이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을 미국이 지켜주기 위해서 한국 전쟁 이후에 위태로울 수 있는 대한민국에 대한 방위를 약속해준 정말 고마운 조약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미국은 전통적으로 외교 노선이 원래가 고립주의였습니다. 전 세계에 경찰 노릇을 하겠다, 전 세계의 질서를 우리가 유지하겠다, 이런 게 아니었거든요. 미국은 전통적으로 초대 대통령 때부터, 초대 대통령 워싱턴 대통령이 이임사에서 했던 말, 세계에 관여하지 마라. 그런 나라가 대한민국을 이렇게 챙겨주고 그리고 상호 방위조약을 맺어줬다는 건 정말 우리로서는 천우신조였죠. 미네소타 프로젝트라고 해서 전쟁이 끝난 이후에도 계속 대한민국의 재건을 위해서 제일 힘들었던 게 교육과 의료였거든요. 다 파괴가 돼버렸으니까요. 이런 의료 프로젝트를 통해서 대한민국이 사회가 질서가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걸 비롯해서 뭐 여기서 일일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엄청난 도움과 배려를 받았었던 거죠. 우리나라도 이제 처음으로 받던 나라에서 공적 원조를 국제사회에 기여하는 나라가 됐다. 우리는 그만큼 미국을 비롯한 우방들에게, 동맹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국제사회에 꼭 갚아야 한다 하는 마음가짐을 가질 수밖에 없고, 그것이 아마 받던 나라에서 주던 나라로 최초로 변신하게 되는 동기부여가 됐던 것 아닌가 하는 관점에서 이 사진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이제 현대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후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방문을 해 주었습니다. 벌써 이제 4년이 흘러서 이 정권 교체기가 중요한 거거든요. 한국이든 미국이든 정권 교체기에 뭘 잘하지 않으면 뭔가 삐그덕거릴 수 있는 그 위기가 닥칠 수도 있는 그런 시기에 제가 오늘 한미 관계를 앞으로 어떻게 설정해야 되느냐에 대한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여태까지의 한미 정상이 만나서 공동성명을 발표하게 되면 우리 지켜주겠다는 내용이 핵심이었습니다. 이제 핵 확장 억제를 비롯해서 핵 문제, 어떻게 핵을 운영해서 한반도를 지켜낼 것이냐, 한반도를 비핵화할 것이냐, 이게 핵심이었는데 이번 정상회담문을 내용을 제가 세 페이지로 정리를 했는데 이 빨간 걸로 정리를 했습니다. 뭐 작은 글씨는 안 보이실 테니까요.
핵심 신흥기술과 사이버 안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경제 안보와 기술 안보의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우리가 한미 동맹이 군사 안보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이제 경제 안보, 기술 안보에까지 이르렀구나. 아마 국민들이 이걸 유심히 들여다본 국민들은 굉장한 자부심과 함께 어떤 그 안도감도 가지셨을 텐데요. 제가 6.25 때 얘기하다가 현대로 건너뛴 거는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이렇게 한미 관계가 질적으로 엄청나게 변화를 겪어왔고, 그리고 그 내용은 정말 우리로서는 자랑스러운, 그리고 지속 가능을 담보하기 위해서 우리로서는 계속해서 어디에 노력을 기울여야 되는지가 분명히 드러나는 그런 양국 정상 간의 회담 결과였다. 요약을 하면 한미동맹은 군사동맹에 이어서 기술, 경제동맹으로 진화, 발전해가고 있다. 특히나 미중 패권전쟁 하에서 한국은 미국에게 꼭 필요한 동맹이 됐다. 1953년도에 6.25 전쟁 끝나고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맺을 때와는 지금 이제 많이 그 위상이 달라졌다. 그리고 미국이 우리에게 원하는 요구사항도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오늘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이제 여러 가지 전 세계 지구촌에 지금 국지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서울시의 핵 미사일 방어 관련, 또 EMP 관련 제일 중요하죠, 현대전에서는. 그리고 대드론 작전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지자체에서는 최초로 안보 포럼을 시리즈로 계속 기획을 해서 해오고 있고요.
최근 더 위험 수위를 넘고 있는 북한의 도발, 그리고 러우 전쟁과 북한 파병까지. 이로 인해 동북아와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은 극에 달하고 있는데요. 이에 서울시는 북한 위협에 대응하고자 다양한 안보 포럼을 통해 민, 관, 군의 협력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사실 서울시는 종합행정을 합니다. 국방안보 빼고는 다 있다. 그러는데 사실 국방안보가 없는 게 아닙니다. 휴전선에서 뭐 불과 30분에서 1시간이면 이동이 되는 서울시의 시장으로서 어떻게 안보를 소홀히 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그런 의미에서 북한 핵 문제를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실 북한이 요즘에 뭐 그 쓰레기 풍선 계속 내려보내죠. 참 기가 막힌 일인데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조롱하는 것 같기도 하고 모멸적인 도발을 지금 반복하고 있습니다. 제가 벌써 한 7, 8년 전부터 이 핵 그림자 효과를 이야기하면서 우리도 핵을 가져야 된다, 이런 주장을 제가 정치 휴지기 때부터 해왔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일단 그때 당시에 이미 7, 8년 전에 아, 저거 한반도 비핵화는 어렵겠다. 그렇다면 핵을 기정사실화하고 우리도 그에 버금가는 위치까지 가자는 주장을 한국의 유력 정치인 중에 소수지만 몇 명은 해두는 게 국익에 도움되겠다. 이렇게 이제 이 주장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30년 동안 북핵 위기를 정리를 해놓으면 결국은 북한의 핵무기는 소형 경량화됐고 고도화됐습니다. 이제 뭐 몇 기가 있는지 정확히 모르지만 수십 기라는 거는 정설이고요. 계속해서 그 숫자도 늘어나고 더욱더 이용하기에 좋은 사이즈로 진화, 발전해 나간다는 거는 우리 뭐 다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제가 주장하는 것은 핵은 핵으로밖에 억제가 안 된다는 원론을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이것은 아마 우리 정부가 미국과도 중국과도 외교관계를 유지하고 관리해 나가는데 확실히 지렛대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정치적인 조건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관점에서 저는 이런 입장을 견지하는 겁니다.
오세훈 시장은 한국의 안보를 미국에만 의존할 수 없는 시대이며 북한의 핵 보유를 인정하고 우리도 독자적인 방위 역량과 핵 잠재력을 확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우리 국민들의 핵 보유에 대한 여론은 점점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자체 핵개발과 전술핵 재배치의 장단점을 정리해봤습니다. 대북 억제력이나 한반도 비핵화 협상 가능성이나 한미동맹 강화 효과에는 뭐 다 비슷하게 효과가 있을 수 있겠지만, 물론 자체 핵개발이 한미동맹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은 미국과 협의하에, 합의하에 핵개발을 할 때의 얘기입니다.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핵 보유국으로서의 위상은 굉장할 거고요. 국방비가 대폭 절약될 수 있다는 것도 역시 진실일 겁니다. 핵이 있는 나라와 없는 나라는 다른 기타 재래식 전력을 갖춤에 있어서 그 투자 우선순위가 달라질 테니까요. 최근에 북중, 북러 관계가 굉장히 진전되고 있었죠. 러우 전쟁 와중에 이제 파병까지, 뭐 용병이라고 하죠. 용병까지 갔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북한은 북한대로 핵무기를 고도화하고 있고 중국은 중국대로 2030년까지 1000기 계속해서 핵전력을 강화, 확장시키고 있고 러시아는 러시아대로 지금 핵을 가지고 흔들고 있습니다. 러우 전쟁 와중에. 이런 상태에서 우리는 뭘 준비해야 되느냐? 미국은 뭘 준비해야 되느냐? 제가 제안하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가 트럼프 행정부 2기와의 관계를 설정함에 있어서 한미 혹은 한미일 3국의 핵협력 방안에 대해서 구체적인 방안을 만들고 그걸 기초로 트럼프 정부와 협상에 임하는 것이 가장 필요하고 지혜로운 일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고요.
트럼프 대통령과의 협상 전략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줄 건 주고 지킬 건 지켜야 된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 자체가 give and take에 아주 익숙한 분이니까요. 그 give and take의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방위비 분담금 문제인데 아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결국에는 지금 이렇잖아요. 10월 4일 날 합의가 1조 5천억인데 트럼프 당선인은 지금 100억 달러 내라고 하고 있어요. 9배 내라. 9배. 그 내용이 지금 오른쪽에 정의 한국이 이제 돈 버는 기계다. 뭐 그런 말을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불편한 심기 속에서 나온 조금 과장된 표현이죠. 예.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당당하게 협상에 임해서 한미동맹 강화를 위해서 기여할 건 기여하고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아야 되는데 그동안에 해오던 기조를 그대로 이어가서 국방비 증액하고 방위산업 기반도 충분히 구축해 왔습니다. 제가 어저께 우연히 카이를 방문했는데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KF-21 양산 현장을 보면서 야, 정말 우리 기관총 하나 못 만들던 나라가 우리 전투기를 만드는구나, 수출하는구나. 그런 관점에서 어떻게 대미 협상을 해야 되느냐. 첫째, 우리가 방위비를 증가시켜준다면, 증액시킨다면 받아낼 것은 첫째가 바로 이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 요구가 되겠죠. 제가 지론처럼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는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핵개발에 대해서 뭐 능력과 기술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한미 관계를 유지 관리하는 차원에서 저희들이 그동안 요구를 자제해 왔을 뿐이죠. 그렇다면 제가 늘 주장해 왔던 것처럼 방위비를 뭐 어느 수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획기적으로 올려줄 걸 각오한다면 우리가 요구할 것도 당당히 list up 해야죠. 그것 중에 내용을 갑자기 뭐 핵개발하겠다, 뭐 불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이 정도 요구는 해야 돼요. 일본 수준은 맞춰달라. 20% 미만 농축하는 거 허용해달라. 일본은 마음 놓고 하고 있거든요. 20% 이상 농축하려면 미국과 합의해서 가능하거든요. 우리도 그렇게 하겠다. 그 다음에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에 대해서도 우리도 하겠다. 이렇게 해서 좀 더 진전된 위치에 우리의 위상을 갖다 놓을 필요가 있겠다. 뭐 이 정도도 받아내지 못하고 방위비만 증액되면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 첫 통화에서 조선업 협력에 대해서 이미 대화가 나눠졌다는 이야기가 보도를 통해서 다 공유가 됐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미국은 존스 Act 때문에 조선업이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한국과의 협력이 제가 보기엔 기묘한 것 같아요. 뭐 우리 전문가분들도 다 그 점을 알고 계실 테고. 그렇다면 이 부분도 진전된 그런 협조 체제를 반드시 만들어내야 되겠다. 이거 외에도 받아낼 게 많지만 최소한 이 두 가지 정도는 협상의 최우선 카드가 될 수 있겠다는 게 제 판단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Give and take에서는 도움이 될 때 존중받습니다. 줄 거는 안 주면서 마냥 받기만 하려고 그러면 뭐 그건 협상이라고 볼 수 없겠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도움이 될 때 실력을 갖추고, 다시 말해서 경제 안보와 기술 안보의 측면에서 우리의 경제력이, 기술력이, 산업 부문에 따라서는 우리의 실력이 최첨단 과학기술이 되겠죠. 기업과 기술로 협상에 임할 때 미국 트럼프 2기 행정부로부터 협상 과정에서 존중받을 수 있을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걸로 오늘 강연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연설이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이 이어졌는데요. 오세훈 서울시장의 비전에 대한 심도 있는 질문뿐만 아니라 서울시와 한미동맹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서울이 굉장히 위험성을 갖고 있는 대도시라는 거지. 근데 여기서 한미동맹이 강화되고 한미동맹이 점점 굳건하게 나가면 크게는 대한민국의 안보가 확실하니까 경제적인 발전이 더 증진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더 작게 얘기하면 서울시의 안전 이런 것들이 더 확보가 되는 거니까 뭐 관광이라든가 서울시의 각종 회의라든가 또 이런 것들이 더 크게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죠.
저희 대한민국의 발전 또 미국의 발전이 같이 담보된다고 생각하고 미국이 이 동북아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너로서 신뢰하는 대한민국 그리고 또 그 중심에 있는 수도 서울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 노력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여러 가지 역할을 하지만 앞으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해서 또한 더욱더 안보 분야에서도 여러 가지 시민들이 더욱더 안심할 수 있도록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한미동맹 관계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는데요. 그 바탕이 되는 것이 사실 시민들의 지원입니다. 또한 여러 가지 관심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한미동맹 발전 또 서울시 발전을 위해서 같이 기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18회 한미동맹 포럼이 마무리됐습니다. 앞으로 서울시와 한미동맹이 함께 그려갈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